44번 자연인 스티브님 나와주세요. 44번? 44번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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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안녕하세요.
선물을 준비해봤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준비한 건 뭡니까?
어, 그게, BTD요.
비티비요.
제 이름은 스티브, 사람이죠.
네. 네, 잘 들어보겠습니다. 한번 해보시죠.
Before the down, before the down. 내 마음만은 심장이 아니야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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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The down.
그만, 그만, 그만. 근데 참, 노래가 좋군요.
네.
근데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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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에, 한 번에 성공.
그 노래에
네, 네.
비해 춤이랑 얼굴이 안 맞아요. 전 실패드릴게요.
쫙!
자, 5번 자연인 스티브 나와주세요.
아님이 어떨게. 너님을 저주하기 위해 많은 선물을 준비해봄.
오늘 준비한 건 뭡니까?
오늘 준비한 것은, 빠빠빠.
빠빠빠. 네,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시작해보시죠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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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딴, 따까지 원, 빠빠빠빠, 빠빠빠빠. 날 따라 투, 빠빠빠, 빠빠, 소리쳐 호, 호, 뛰어봐, 쿵, 쿵, 날 따라 헤이, 헤이, 엄마도 빠빠도 같이 고. 아, 힘들어.
끝인가요?
핑, 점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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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, 점핑.
끝인가요?
끝났어.
오, 정말 얼굴에 못지않게 춤을 잘 추시고 목소리도 정말 좋네요.
대헷, 대헷.
저는
이거 하면 죽일 거임.
합격 드리겠습니다. 자, 티 받아가세요.
얼른. 아, 대헷, 대헷. 대헷, 옷을 받았다. 대헷, 대헷. 여러분, 맞아요. 이건 제 옷이에요. 너무 아름다워요. 너무 아름답다고. 너무 아름다워요. 옷이 아름다워요. What the fuck. 아!